자, 그리고 이제 또 토크 주제를 봐야 되겠죠?
네, 그쵸.
이번 토크 주제는 바로
덕질을 위해 내가 포기한 그것.
아, 와우.
Global fans who came to Korea because of K-pop and Korean idols. What did they give up being a fangirl? They say they're happy even if they give up blank. Global fans another class which idols and Korean fans couldn't even imagine. Let's hear directly from them.
포기하는 거다 보면 예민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굉장히 흥미진진, 네, 궁금하네요. 저도 기대가 돼요.
어.
네, 저는 이 시점에서 케니 형한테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네네네.
혹시 막 리키 선배님을 정말 좋아하시면서 포기한 게 있나요?
음. 네. 포기한 게 굉장히 많은데,
네.
형이 포기한 게 많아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자는 시간입니다.
네. 아,
이거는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 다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아, 그쵸.
네, 그래서 알바를 많이 열심히 했고 모델 해야 되니까 그 모델 하면은 자 못 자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자, 그럼 이렇게 켄타 형 말도 들어봤는데 그럼 이제 우리 글로벌 팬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 표를 티켓팅을 하는 순간 포기한 게 있나요? 예를 들어 뭐 이제 포기하는 거, 뭐 예를 들어 이제 친구들을 못 만나는 거나 이제 가족, 네.
가족.
가족.
아, 가족분들 못 만나는 거,
그쵸, 가족들을.
그쵸.
그죠. 마음 아프죠, 그거.
그니까.
네.
원래 컴백 때 활동할 때 그 공방 가야 되잖아요. 사전 녹화
네.
네.
같은 거. 주말에 친구랑 약속이 안 잡았어요.
네.
왜냐면 그거 주말에 다 있으니까.
아,
네.
네,
주말에.
주말에
네.
네.
많죠.
음중인가.
네.
네.
음.
금, 토, 일 다 있으니까 친구들이랑 약속이 안 잡았어요, 주말에.
네.
아, 친구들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을 보겠다.
아. 네.
네.
힘들거든요, 그때. 사실 여의도 갔다가 상암 왔다가, 네.
<laughs>
그 가양동, 네.
등촌동, 네. 등촌동 거기까지 가고 힘들어요.
맞아. 행사나 벤사가 있으면은 그 또 가야 되고.
네.
맞아, 맞아, 맞아요.
네. 또 이제 또 다른 분은 없나요?
아, 제가 일본에서 일했어요. 회사원이었어요.
네네네.
음.
그 일을 그만두고 왔어요.
아,
아,
<laughs>
아.
일을 네, 포기한 거 맞죠?
아, 네네네.
<laughs> 저는 네, 포기한 거 맞죠.
<laughs> 일을 그만두고.
음.
아,
진짜 포기네요.
아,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일을 아예 그만두시고 한국에 오신
다른,
음.
거니까 새로운 시작.
약간 새로운 시작 그런 느낌으로 왔어요.
음.
아, 그러셨구나.
<laughs>
혹시 이거 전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일을 하셨어요?
아, 네네, 괜찮아요. 음, 제이 알아요.
제이에?
노교, 노교. 제, 은행
아, 은행!
은행!
<laughs> 같은 거?
아,
그러면, 와,
은행에서 일하셨던 거.
은행 일을 그만두시고 한국에 오신 거예요?
은행.
아, 네네네네.
와, 근데 지금 제가 듣기로는 적금까지 깨셨다고.
아, 맞아요. 그, 그 은행에 일해서 돈을 모이고 그 돈을 다 가지고 다 썼어요.
와.
와. 다 썼다.
다, 써- 다
와.
야.
썼으니까 다음 달에 돌아가야 해요, 그냥.
와.
아, 그럼 다시 그 은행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 아, 뭐.
다른 일로?
아, 근데 한국어를 쓰면서 일하고 싶, 싶어서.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예.
음, 아니요,
한국어 되게 잘하시니까.
네.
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네, 진짜 너무 잘하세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네네네.
네.
화이팅, 화이팅.
어, 혹시 씨디를 많이 사기 위해 이런 알바까지 해봤다, 혹은 이런 일도 해봤다 하는 거 있나요?
음, 음, 음.
어, 근데 대학생 때는 네. 알바 두 개.
알바 두 개.
알바 두 개.
아, 옷 가게요.
어떤 거 했었어요? 아, 옷가게.
옷가게.
아, 옷 가게랑 술집.
옷가게. 술집.
아.
<laughs> 그러니까 낮에, 낮에는 옷가게, 밤에는 술집.
음. 아, 그럼 하루 종일 그렇게.
아,
<laughs>
아, 힘들, 힘들 텐데.
음.
공부보다 열심히 했어.
열심히 알바를.
아. <laughs>
음. 음. 나이스님은 예?
저 대리구매?
아, 대리구매.
대리구매.
약간 콘서트 굿즈 있잖아요.
어, 어, 어.
네네.
줄 서서 사야 되는 거 그거 해봤고 막
아.
아.
<laughs> 네, 태국에서 있는 팬분들이 대- 대행구매도 해- 해봤고 그런 거 많이 해봤어요.
음.
돈 모아서 덕질하기 위해
음. 한국에서 그러면은 알바는 안 해보셨어요?
해, 해봤어요.
알바 한 어떤 거 지금도 하고 계세요?
해봤어요. 식당, 네, 알, 태국 식당 알바 해봤어요.
어, 태국
아,
네.
식당.
택시다.
어.
똠양꿍.
네.
네, 어.
아, 똠양꿍. 아.
저 모닝글로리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좋아해요.
좋아요.
모닝글로리 아세요?
아, 네네네네.
그 볶음.
볶음
볶음.
볶음.
음, 음식 이름이 모닝글로리예요?
아, 그거 진짜 맛있어요.
모닝글로리 맞는데 한국말로 기억이 안 나는데요.
네. 아, 아,
네.
모닝글로리 볶음.
네, 모닝글로리.
어.
어. 사실, 사실 저희는 문방구로 좀
네.
네, 저희 문방구로 저희 문방구로 생각하거든요.
유명해가지고 네, 저희는
그건 뭐예요?
모닝글로리 그, 그 문구, 예.
그 한국의 모닝글로리 문방구 있고, 네, 문구, 문방구.
문구 파는.
네,
아,
저 깜짝 놀 깜짝 놀랐어요.
저희는 네, 그래가지고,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물어보는구나.
네, 지금, 지금 깜짝 놀랐어요.
아, 아.
거기, 네, 거기 지우개 최고거든요.
아,
네, 아,
예.
진짜로?
모닝글로리, 아, 학용, 학용품 짱이에요.
저희는 또 문, 문구점, 학용품, 네, 그 러시아에서도 일 해본 적 있으세요?
음, 이것은 사실은 일이 아니라 그냥 취미로 일. 근데 돈
어,
취미로?
받았어요.
어.
이것은 파이어 쇼?
아, 불쇼?
에, 불쇼처럼. 네네네, 맞아요.
아, 원래부터 약간 춤이랑 관련된 걸 많이 하셨네요.
네, 이것은 불쇼 그리고 글로우 쇼, 그 라이트 쇼 그리고 이런 거 했어요.
어.
그래서 돈 받았어요.
저는 뭐 인피니트 선배님이라든지 뭐 비스트 선배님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저는 콘서트는 꿈에도 못 꿨고요.
네네네. 네. 응, 응.
너무 어렸었다 보니까.
응.
그래서 저는 부모님께 가수가 되고 싶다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말 꺼내기도 전에 어머니께서 안 돼!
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안 된다고 절대.
아.
그래가지고 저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끝에 동네가 이제 전라남도 해남이에요.
응. 응, 응,
거기가 이제 저희 할머니가 사시는데 엄마한테 말도 안 하고 저는 거길로 도망을 갔어요.
응.
네.
에?
그러면 한 마리 가, 가출.
네, 가출인 듯 출가인 듯, 네, 약간 좀 비슷한데, 네, 가수 되고 싶습니다 하고 저는 도망을 갔어요.
아! 멋지다.
아니, 멋진 거는 아닌데 <laughs> 열정이 제가 좀, 네, 네, 약간의 그 사춘기 때 반항 약간 그런 것도 어, 지금은 부모님께 죄송한데, 그래서 근데 딴 데 이상한 데 안 가고 할머니 댁 가서 이제 할머니 전화기로 엄마한테 해남 여기 할머니 댁 왔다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놀라셔가지고 이제 막 달려오셔가지고 너 왜 여기까지 왔어?
아, 멋진 건 아닌가? 아, 멋진 건 아닌가? 아, 열정, 그거 열정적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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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아.
그래가지고 가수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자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께서 진짜 아셨나든지 그래 가서 해라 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아. 구나.
네, 이렇게 해서 네.
멋있다, 멋있다.
<laughs> 아유, 뭐 약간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뭐 이제 콘서트나 아니면은 한국에 이제 좋아하는 케이팝 가수를 보러 가기 위해서 이런 뭐 약속 같은 거 있었어요?
어, 멋있는 것 같아. 응, 응.
뭐 예를 들어서 뭐 공부 몇 점, 백 점 맞으면은 보내줄게 콘서트 이런 거 있었어요?
아니요, 저 어, 엄마는 돈은 자기 모아야 돼요.
아,
네,
아,
본인이
자기 네, 본인
본인이.
아.
돈으로 덕질해야 돼요.
음, 음,
아.
그거 제일 먼저.
아, 그럼 또 힘드시겠다. 어,
네.
그렇죠.
어때요?
저도 똑같아요. 막 중학교 때부터 애가 아이돌 좋아하게 돼가지고 콘서트 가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음,
네.
엄마가 엄마가 준 용돈은 막 좀 조금 조금 쓰고
음,
응, 응.
막 모아서 콘서트 갔어요, 그때.
모아서. 아,
아, 아, 열심히 다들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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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하셨구나, 일을.
그렇죠.
예, 예, 예.
네, 일하셨네요.
일이랑 그런 거를.
어땠어요?
아, 저는 엄마도 K-pop을 좋아하니까 <laughs> 같이
아,
와, 편해, 편했네요.
가요, 콘서트.
아, 편했네.
아,
그러니까 팬클럽 돈도 반반하고 <laughs>
오,
어, 어머니랑 이제, 아,
반반해서 음.
와, 대박이다.
맞아요. 근
이런 케이스가 제일 좋아요.
진짜 이렇게 정말 많은 에피소드들이 정말 많잖아요. 진짜 정말 대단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한국에 있는 케이팝 가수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뭐 직업도 포기하시고 뭐 적금도 포기하시고 학점도 포기하시고 뭐 진짜 거의 삼포 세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예, 대단합니다. 음. <laughs>
와,
예, 진짜 많은 거를 포기하고 오셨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진짜 더욱더 열심히 하고
네,
맞아요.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한번 파이팅 한번 외칠까요? 세 명 같이. 네.
예, 화이팅. 갑자기, 갑자기 화이팅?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저희가 더 힘내서 파이팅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갑자기 저희가 화이팅? 아, 아, 그쵸, 그쵸.
그렇죠? 네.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파이팅 할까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